<laughs> 고우석 선수로 바뀌었습니다.
자, 고우석인데요. <laughs> 고우석이 <laughs> 아니 수염 왜 길렀어?
네. 고우석 선수가 예, 올해 지난해 예순세 경기라서 일 승 오 패 삼십 세이브 기록을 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고우석 씨 슈퍼마리오 같아요.
네. 자, 포수들의 활약을 보면 유강남 선수 이야기를 하려고 저희가 이 데이터를 뽑아낸 거예요.
아니 수염 언제 길렀어?
그렇죠. 올해 끝나고 나서 에프에이 권리를 얻게 되는데 어, 이미 에프에이 권리를 행사한 그 주요 포수들의 성적이나 에, 금액을 보면 요 만만치 않습니다.
왜 그랬어? <laughs> 아니 고우석 씨가 아니 고우석 씨가 수염 귀엽네.
그렇습니다. 예. 유강남 선수도 분명히 나도 저 대열에 끼겠다라는 네.
어 아니 그 <laughs>
마음을 분명히 갖고 있을 테고요. 자, 고우석으로 바뀌었습니다. 예순세 경기 이 점 일칠 일 승 오 패 삼십 세이브 오십팔 이닝 동안 삼 리를 예순여덟 개 지난해 뺏어냈습니다.
좋아 좋아. 세 보이게 세 보이고 싶어갖고 일부러 기른 거죠? 상대한테 기, 기한 꿀리려고.
네, 고우석 선수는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이제 직구 그리고 슬.
그래 그래 그래. 약간 슈퍼마리오 같긴 한데 보긴 싫은데 수염 기르니까 잘하는 것 같다고요? <laughs> 아니 수염 길러서 잘할 것 같으면은 아예 조선시대처럼 이렇게 길러도 난 좋아. 고우석 씨 나 다 이해할 수 있어. <laughs> 청학동 청학동 메타 아예 이렇게 길러요. 응? 수염 기를수록 잘하는 거면은 진짜 내가 어? 저기 수염 관리비라도 보탤 테니까 제가 수염에 쓰시라고 린스라도 한 개 보내드릴게요. 좋은 걸로다가.